안녕하세요. 셀프웨딩을 도와주는 어플리케이션 디더블유 대표 이원빈입니다. 저희는 셀프웨딩에 대한 꿈을 지켜드리면 좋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십이월 십칠일에 결혼하는 새신랑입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비용이 들어 셀프웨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직접 알아보니 많은 업체들이 있었고 많은 정보를 일일이 알아봐야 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웨딩 플래너를 사용하기에는 개인적으로 원하는 것을 할 수 없었고 셀프 웨딩보다 많은 비용이 필요로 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웨딩 플래너의 장점과 셀프 웨딩의 장점을 살린 아이템을 생각했고 그것이 바로 셀프 웨딩을 도와주는 어플리케이션 디더블유입니다. 디더블유는 셀프 웨딩을 준비하는 고객들과 웨딩 업체를 연결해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먼저 웨딩 업체는 등록 문의를 하면 저희 팀이 그 업체를 검토한 후 등록을 해주고 약간의 등록비와 월 사용료만 내면 셀프 웨딩 고객들과 매칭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도와주게 됩니다. 셀프 웨딩을 준비하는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회원가입을 간단히 한 후 약간의 질문에 답변만 한다면 고객과 맞는 업체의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이 브랜드를 좋아하고 가격이 중간인 곳을 좋아한다면 브랜드의 업체 중에서도 가격대가 비싸지 않고 중간 가격인 업체를 추천받게 됩니다. 많은 업체를 찾아보지 않아도 고객이 원하는 업체를 추천받게 되는 거죠. 또한 업체의 정보를 보고 마음에 들 경우 장바구니에 넣을 수 있고 그것을 배우자에게 바로 전송하고 싶을 경우 번거롭게 캡처할 링크를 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비 부부의 아이디를 서로 연결하여 둘만 사용할 수 있는 채팅방에 업체 정보를 공유하고 배우자와 빠르고 손쉽게 대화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웨딩 박람회와 할인 혜택의 정보 같은 경우에는 팝업창 알림을 통해 신속하게 사용자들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디더블유 드림웨딩입니다. 디더블유는 드림웨딩의 약자로 웨딩 준비에 대한 꿈입니다. 여러분의 셀프웨딩 준비는 디더블유와 함께라면 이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디더블유가 셀프웨딩의 새로운 플랫폼을 제공할 것이고 트렌드가 될 것이며 디더블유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셀프웨딩 준비의 꿈을 디더블유 드림웨딩이 이제는 지켜드리겠습니다.